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팔 번 나가죠. 자, 휴대용 비상조명등 설치 대상 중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그래서 요 휴비, 휴대용 비상조명등 설치 대상은 예, 일 번이 바로 요 숙박시설이죠. 그래서 수용 인원이 예, 백 명 이상인 영화 상영관, 그 다음에 판매시설 중에서는 요 대규모 우리가 점포라고 하죠. 그다음에 철도 및 도시철도 시설 중에서는 요 지하역사, 그 다음에 지하가 중에서는 요 지하상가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건 암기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해설해 보면은 요 휴비, 휴대용 비상조명등 설치 대상 꼭 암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비상조명등 설치 대상은 지하층을 포함한 요 층수가 오 층 이상인 연면적 삼천 제곱미터 이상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요 지하층 무창층 바닥면적 사백오십 제곱 이상인 경우에는 요 지하층하고 무창층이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지하가 중에서 터널, 터널로서 길이가 오백 미터 이상이죠. 그 다음에 구 번 가죠. 자, 거실의 높이가 바닥으로부터 요 이십 미터 이상인 곳에 설치할 수 있는 요 감지기의 종류를 물어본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이 부착 높이에 따른 요 감지기 적응성, 주로 잘 나오는 것이 요 팔 미터 이상 십오 미터 미만, 그 다음에 십오 미터 이상 이십 미터 미만, 요 이십 미터 이상 요 세 개가 가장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팔 미터 이상 십오 미터 미만의 적응성이 있는 감지기는요, 머리글자 차이, 광연불 이렇게 암기하면 좋죠. 그래서 요는 차는 차동식 분포형, 이는 이온화식 일, 이 종, 그 다음에 요 광은 광전식인데 스포트형, 분리형, 공기 흡입형 세 가지죠. 요거 일, 이 종. 연기복합형 불꽃 감지기. 자, 십오 미터 이상 이십 미터 미만, 여기는 이광연불이죠. 그래서 요 십오 미터 이상 이십 미터 미만은 다 요건 일 종만 해당이 돼요. 이온화식도 일 종, 그다음에 광전식도 일 종만 해당이 되죠. 연기복합형 불꽃 감지기. 다 이십 미터 이상에는 여기 불광이라고 했죠. 불광. 불광 중에서 아날로그 방식만. 그래서 불은 불꽃 감지기, 광은 광전식인데 요 분리형하고 공기 흡입형만 해당이 되죠. 요것 중에서 요 아날로그 방식만 해당이 된다는 거. 그래서 문제에서는 이십 미터 이상이라고 했죠. 부착 높이가. 그럼 불광만 해당이 되는 거죠. 요 불꽃 감지기하고 요 광전식 중에서는 분리형하고 공기 흡입형 중에서 요 아날로그 방식만 해당이 되는 거죠. 다음 십 번 가죠.
자, 십 번은 자탐 설비의 그 화재 안전 기준에서 배선 관련 사항이라는 거죠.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물음 일 번은 요 감지기 회로하고 요 부속 회로, 이놈의 그 전로하고 대지 사이, 또 요 배선 상호 간에 절연저항은 일 경계구역마다 이백오십 볼트 절연저항계로 측정했을 때 절연저항값이 몇 메가옴 이상인가, 이건 여러분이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는 거죠. 영 점 일 메가옴 이상. 그 다음에 하나의 공통선에 접속할 수 있는 경계구역의 수, 예, 일곱 개 이하죠. 이건 기본적인 거고요. 근데 종단저항 설치 기준 두 가지만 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종단저항은 어디에 설치하냐면 주로 요 발신기에다 설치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발신기 함 열어보면 여기 단자가 있어요. 여러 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종단저항 연결해 놨죠. 그래서 이 발신기가 바로 점검에, 점검하고 요 관리가 쉬운 장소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가 점검 및 관리가 쉬운 장소에 설치해야 되죠. 두 번째는 전용함에 설치할 경우에는 그 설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예, 일 점 오 미터 이내로 할 것이죠. 그 다음에요, 항상 이 종단 저항은 감지기 회로의 요 끝부분에 설치하죠. 그래서 감지기가 이렇게 쭉 설치되면 요 감지기의 요 끝부분이 이 종단 저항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항상 감지기 회로의 끝부분에 설치하며 요 종단 감지기에 설치할 경우, 만약에 여기 하지 않고 여기에다 이제 종단 저항도 설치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설치할 경우에는 구별이 쉽도록 해당 감지기의 요 기판이나 감지기 외부 등에 요 별도의 표시를 하라는 거죠. 즉 여기다가 종단 저항이 있다는 감지기라는 표시를 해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종단저항 설치 기준 두 가지만 쓰라고 했으니까 요 일 번하고 이 번이 각, 저, 간단하죠. 요 두 가지만 여러분이 암기해서 쓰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요 배선의 기준, 그래서 도통시험을 위한 종단저항 설치 기준 요 세 가지 여러분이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요 감지기 사이의 요 회로 배, 배선은 송배전식 보내기 방식이죠. 이렇게 중간에서 만약에 감지기가 있으면 이렇게 병렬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렇게 될 경우 여기를 들러서 다시 일로 갔다가 이 감지기로 가야 된다는 거죠. 요게 바로 송배전식이에요. 자, 감지기 여기 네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두 선이 와서 얘 연결하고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바로 이쪽으로 왔다가 또 뭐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서로 병렬은 안 되고 이렇게 직렬로 계속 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송배전식이에요. 그다음에 감지기 회로하고 요 부속 회로의 전로하고 대지 사이, 그다음에 배선 상호간 절연저항 값은 일 경계구역마다 이백오십 볼트 절연저항계로 측정했을 때 측정값이 영 점 일 메가옴 이상. 그 다음에 여기 공통선, 하나의 공통선에 접속할 수 있는 경계구역의 수는 일곱 개 이하. 요 감지기 이 전로 저항이죠. 요 감지기 회로의 전로 저항 값은 오십오 옴 이하. 그래서 전로 저항은 작을수록 좋은 거고 절연 저항은 높을수록 좋은 거죠. 다음 십일 번 가죠. 자, 십일 번 보면은 배선 회로의 요 종단 저항값 십 킬로옴, 그러면 여기 배선 저항이 이십오 옴, 릴레이 저항이 십오 옴, 회로의 전압이 이십사 볼트라는 거죠. 그래서 물음 일 번은 요 감시전류 계산하고 물음 이는 동작전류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감시전류는 여러분이 여기 수신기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감지기가 여기 두 개가 설치되어 있다. 그럼 여기 이제 발신기가 있는 거죠. 쭉 있는데 여기서 이제 회로선 한 가닥, 그 다음에 공통선 한 가닥이 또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종단 저항이 여기에 설치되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전류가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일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종단 저항 지나서 평상시에 이런 상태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감시전류예요. 그래서 이 감시전류 계산할 때는 요 회로의 전압을 릴레이 저항, 그 다음에 배선 회로의 저항, 종단 저항, 요 세 개를 더해서 나눠줘야 되고, 요게 만약에 밀리암페어일 경우에는 여기에다, 요게 지금 암페어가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밀리암페어니까 천을 곱해주면 돼요. 두 번째에 보면 이 동작전류 계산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동, 동작전류라는 것은 화재가 발생을 했어요. 여기 화재가. 자, 화재를 발생해서 이 감지기가 단락이 된 거죠. 쇼트가 된 거죠. 즉 동작이 된 거예요. 그러면 평상시에 감지기가 이러, 회로가 전류가 이렇게 흐르죠. 이렇게 흐르다 이 화재를 감지한 동작 감지기가 단락이 되니까 전류가 일로 흘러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단 저항을 지나질 않아요. 그래서 요 동작 전류는 릴레이 저항 플러스 예, 배선 회로의 저항, 동작, 동, 저, 종단 저항은 지나지 않기 때문에 회로의 전압을 릴레이 저항하고 예, 배선 회로의 저항 더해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동작 전류 밀리암페어일 경우에는 여기에다 천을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감시 전류는 그 전류가 요 종단 저항을 지나는 거고, 동작 전류는 도-, 종단 저항까지 가지 않고 화재를 감지한 요 감지기가 단락이 되니까 바로 수신기로 전류가 가는 거죠. 그래서 요 감시 전류는 여기 보시면 요게 바로 십이, 요 릴레이 저항이죠. 십오 옴. 요게 릴레이 저항이에요. 그 다음에 배선 회로의 저항이 이게 이십오 옴이죠. 그래서 종단 저항이 여기 십 킬로옴이라고 해줬, 했으니까 일 킬로옴이 이 옴으로 하면 십의 삼승 옴이죠. 그래서 여기다 십의 삼승을 해서 옴으로 바꾼 거죠, 단위를. 그래서 회로의 전압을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밀리암페어니까 천을 곱하면 이 점 삼구 밀리암페어가 나오는 거죠. 자, 작동전류, 즉 동작전류는 릴레이 저항 십오 옴하고 배선 회로의 저항 이십오 옴, 회로의 전압을 나눠준 거죠. 마찬가지로 밀리암페어니까 여기다 천을 곱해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감시전류, 동작전류, 요건 여러분이 공식 암기하는데, 여러분 이 회로도를 한번 잘 머리에 넣어 놓으면은 이거 굳이 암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십이 번 가죠. 자, 십이 번은 구부러지지 않은, 즉 직선이죠. 직선 복도의 요 보행거리가 삼십일 미터일 때 유도 표지의 최소 개수 물어봤죠. 그래서 유도 표지는 보행거리 십오 미터마다 설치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유도 표지의 설치 기준을 보면 보행거리 십오 미터 이하예요. 그래서 직선, 어, 길이 삼십일 미터를 예, 일 점 오 미터로 나눠주면 이가 넘, 어, 일, 일이, 어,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되죠. 객석 유도등이든 유도 표지든 다 이거는 길이를 갖다가 기준, 보행거리의 요 기준으로 나눠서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일 점 공칠이 나오죠. 지금 반올림이 아니고 무조건 올려서 정수로 표기해줘야 되니까 예, 두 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통로 유도 표지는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미터 이하. 그래서 여러분이 요 복도에 가보면 벽 쪽에 보면 여기에 화살표 마-, 모양으로 예, 통로 유도 표지가 바닥으로부터 예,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되어 있어요. 다음 십삼 번 가죠. 자, 십삼 번은 통로 유도 등에 대한 그 설치 기준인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이 복도 통로 유도등, 이 복도에 설치된 거죠. 보면 여기에 이렇게 통로 유도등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보행거리 몇 미터마다 하냐? 우리 유도 표지가 십오 미터였죠. 유도 표지는 요건 보행거리 십오 미터마다. 그 다음에 유도 등은 통로예요, 통로. 유도 등은 요건 밝으니까 조금 요거보다 넓게 해도 되겠죠. 예, 이십 미터 이하마다 여러분이 설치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복도 통로 유도 등은 보행거리 몇 미터, 보행거리 이십 미터마다 설치하면 되죠. 네, 복도 통로 유도 등은 바닥으로부터 높이 몇 미터 이하 했는데, 이 유도 표지하고 복도 통로 유도등 다 똑같아요. 예, 일 미터 이하죠. 그래서 바닥으로부터 일 미터, 일, 어, 일 미터 이하. 그다음에 거실 통로 유도 등의 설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몇 미터 이상이냐? 예, 일 점 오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거실 통로 유도 등은 이 천장 쪽에 보면은 요 주차장 같은 데가 많이 설치되어 있죠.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그 걸려져 있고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건 바닥으로부터 예, 일 점 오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바닥으로 설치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상 이렇게 여러분이 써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 복도 통로 유도등은 예, 복도에 설치하는 거고, 예, 보행거리 이십 미터마다 설치, 네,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미터 이하. 그래서 거실 통로 유도등이죠. 그래서 거실 통로 유도등은 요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상. 그 다음에 요 거실 통로에 기둥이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기둥 부분의 바닥으로부터 예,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주차장 같은 데 보면은 여기에 벽이 있는, 저, 기둥이 있는 경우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일 점 오 미터 이하에다 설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 십사 번 가죠. 자, 십사 번은 지상 삼십 미터, 양정이 삼십 미터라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요 높이, 어, 높이에 백 세제곱미터의 저수조. 자, 저수조의 요 부피가 체적이 백 세제곱미터라는 거죠. 이때 전동기 용량이, 모터의 용량이 삼십 킬로와트, 또 효율이 칠십 퍼센트, 또 여유계수 K가 예, 일 점 이라는 거죠. 자, 이럴 경우에 몇 분 후에 수조에 물이 가득 차겠는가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모터 소요동력 계산할 때 있죠. 킬로와트는 비중량, 물이죠. 여기에다가 펌프의 토출량, 요 단위가 세제곱 per 예, 세크죠. 다시 말하면 Q라는 것은 요 부피를 세제곱미터를 시간 T로 나눠준 거죠. 여기에다가 전양정 미터 효율로 나눠주고 전달계수 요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요 T를 끄집어낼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요 P 킬로와트는 비중량에다가 예, T분의 요 V가 되는 거죠. 요 Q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전양정 H고 효율로 나눠주고 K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다 T로 양쪽에 곱해줘서 요 T를 계산해 보면 T라는 놈은 모터 소요동력에다가 효율로 곱해서 비중량, 그 다음에 수조의 부피, 그 다음에 K값, 아, H도 먼저 들어가야 되겠죠. 양정.
양정 곱해주고 다시 요 K값 이놈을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대로 여러분 식에 대입하면 돼요. 자, 물의 비중량은 구 점 팔 예, 킬로뉴턴 퍼 미터의 삼승이죠. 자, 수조의 부피는 지금 백 세제곱이라고 그랬죠. 자, 전양정은 삼십 미터. 자, 전달계수는 일 점 이죠. 자, 요놈을 모터의 그 동력이 지금 삼, 어, 삼십 킬로와트죠. 자, 효율이 칠십 퍼센트니까 영 점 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T를 갖다 시간을 계산하면 초죠, 초. 천육백팔십 초가 나와요. 세크죠, sec. 그럼 이거를 분으로 고쳐줘야 되겠죠, 여기. 물어본 게 분으로 답하라고 그랬죠. 자, 그럼 요 sec를 없애고 요 우리가 원하는 값이 분이죠. 자, 같은 걸 곱해야 되니까 일 분은 육십 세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sec 서로 약분되니까 단위가 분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분이 약 이십팔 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답은 뭐 이십팔 분이 되는 거죠. 십사 번은 여러분이 모터 소요동력 계산하는 그 공식만 알고 있으면 쉽게 이제 풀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연면적이 여기 칠천 제곱이죠. 지상 십오 층, 지하 십오 층. 특정 소방 대상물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예, 우선적으로 경보를 발해야 하는 층을 갖다가 쓰라는 거죠. 이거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요 화재층하고 요 경보층. 그래서 화재층이 우선 경보는 이 층 이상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예, 발화층하고 그 직상층이죠. 그 다음에 요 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예, 발화층, 직상층, 예, 지하 전층이죠. 그 다음에 지하층에서 화재가 발생이 되면 발화층, 예, 직상층, 그 다음에 기타의 지하층이죠.
이건 여러분이 다 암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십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이 되면 요 발화층이 십일 층이 되는 거죠. 자, 직상층은 바로 위층, 예, 십이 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일 층 화재가 발생이 되면 요 지상 십일 층은 요건 발화층, 그 지상 십이 층은 예, 그 직상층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지상 일 층에서 화재. 자, 일 층에서 화재 발생하면 발화층, 직상층하고 지하 전층이죠. 그래서 발화층이 예, 지상 일 층, 직상층이 지상 이 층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지하 전층이니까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예, 지, 지하 삼 층, 지하 사 층, 예, 지하 오 층까지 해서 이게 바로 지하 전, 전층이 되는 거죠. 여기 지하 일 층 화재 발생했을 때 일 층이, 지하 일 층이 발화층이 되는 거죠. 직상층은 일 층이 되는 거죠. 나머지 지하 이, 삼, 사 층이, 오 층까지가 기타의 지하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상, 지하 일 층이 요게 발화층, 그다음에 지상 일 층이 예, 그 직상층, 요 나머지가 요 기타의 지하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오 층 이상 삼십 층 미만이고 연면적이 삼천 제곱을 초과할 경우에는 요게 발화층 그 직상층인데 요 삼십 층 이상 있죠? 요 삼십 층 미만이에요. 요거 우선경보 대상에서 요거 삼십 층 미만일 경우에 발화 직상 우선경보고, 고층 건축물 삼십 층 이상일 경우에는 요건 발화 직상 네 개 층이에요. 이 층 이상일 경우. 그 다음에 여기 일 층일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발화층, 그 직상 네 개 층하고 지하층이죠. 그다음에 지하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요건 똑같아요. 발화층하고 그 직상층, 기타의 지하층. 요거 구분해서 여러분이 꼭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되죠. 다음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자탐 설비의 요 평면도인데 일에서 오까지의 요 배선 가닥수, 가장 기본적인 문제죠. 자, 여기 일 번에 보시면 수신기가 발신기 하나만 담당하면 회로선, 그 다음에 회로 공통선, 그 다음에 경종선이죠.
요거는 경계구역 수에 따라서 우선 경보 방식일 때 변동되는 가닥 수죠. 자, 변동이 안 되는 것은 전화선, 응답선, 예, 표시등선, 그다음에 경종, 표시, 예, 공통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일 번은 기본 일곱 가닥이죠. 회로 한 가닥, 회로 공통 하나, 경종 하나, 전화, 응답, 표시등, 경종 표시 공통 하나 해서 총 일 번에는 일곱 가닥이 필요한 거죠. 다음 이 번. 자, 여기는 종단저항이 여기 하나 있죠? 그럼 여기서 회로선이 하나 가는 거죠. 자, 회로선이 하나 가서 이렇게 연결하고 이 감지기 들렀다가 종단저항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야 되겠죠. 요건 회로선. 자, 그럼 공통선이 또 하나 가야 되겠죠. 자, 공통선이 여기서 또 한 가닥이 가야 되죠. 요 감지기 연결하고 똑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배선 가닥수를 물어본 거죠. 자, 여기 이 번은 네 가닥이 되는 거죠. 이, 이 번에는 회로 두 가닥하고 회로 공통, 예, 두 가닥. 그래서 여기는 네 가닥이 되는 거죠. 여기는 일곱 가닥이 되고 여기는 네 가닥. 그 다음에 삼 번. 예, 삼 번은 여기 두 가닥밖에 없는 거죠. 어, 한 가닥씩 회로 하나, 예, 회로 공통 하나에서 삼 번은 두 가닥. 자, 사 번 여기죠. 마찬가지로 회로 하나, 회로 공통 하나에서 두 가닥. 그 다음에 오 번. 예, 여기는 네 가닥이죠. 회로 둘, 회로 공통 둘에서 네 가닥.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해주시면 되는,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은 기본 일곱 가닥, 여기 이 번은 예, 네 가닥, 회로 둘, 공통 둘, 삼 번 두 가닥이죠. 사 번 두 가닥, 예, 오 번은 네 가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육 번 같은 경우는 뭐 가장 기본적인 문제니까 여러분이 쉽게 여러분이 풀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